코로나가 오면서 우리 한국교회 1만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. 1만 교회가 문을 닫았어요. 1000만 성도 가운데 500만 명이 이 교회를 떠났습니다. 500만 명이 교회를 떠났어요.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. 교회를 1만 교회 문을 닫고 500만 명이 이 교회를 떠났다 할지라도 우리 강도사님처럼 이렇게 이 지하실에서 가정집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고 환난 근심이 없는 야베스의 축복이 반드시 있을 줄.